메신저백 추천 TOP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한국 Ulzzang 여성용 메신저 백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방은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길이 29cm, 높이 27cm, 너비 10cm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내부에는 슬롯 포켓이 있고 외부에는 플랩 포켓이 있어요. 이 가방을 구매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악취 없이 훌륭한 품질에 만족한다는 목소리가 많아요. 또한 귀엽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있어요. 가방의 크기는 적당하면서도 넉넉하고 내부 구획도 실용적이라는 평이 많아요. 또한 소재와 마감이 좋아 만족도가 높다고 해요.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한국 Ulzzang 여성용 메신저 백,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성용 메신저 백 크로스바디 숄더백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백은 작업용 소형 슬링팩이자 방수 옥스포드 팩, 사첼 지갑까지 함께 제공되어 이 백은 옥스포드 소재로 제작되어 있고 색상은 그림으로 제공되어 사이즈는 너비 30cm, 두께 12cm, 높이 24cm로 오차는 1cm입니다. 내구성이 좋아서 소프트한 소재로 만들어져요. 이 백은 실용적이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백을 사용한 솔직한 리뷰를 들어볼까요? 함께 살펴보면서 이 백에 대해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남성용 레트로 캔버스 사첼 메신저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방은 캐주얼한 룩에 딱 어울리는 13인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답니다. 중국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외부에는 슬롯 포켓, 핸드폰 포켓, 지퍼 안주머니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소프트한 내구성으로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하셔도 문제없답니다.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소재의 품질과 제품의 완성도에 대해 매우 만족하셨다는 리뷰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가방을 통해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해보세요.